네, こんにちは.今日はいかがですか? 자, 오늘은 ぬぐ 표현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닦다, 씻다. 자, ぬぐ는 拭く랑 비슷한데요. 拭く는 닦다의 의미만 가지고 있고요. 이 ぬぐ는 닦다라는 의미 이외에 치욕, 그 다음에 시치미를 떼다 또는 오명, 창피, 악감정을 없애다 라고 하는 의미도 가지고 있다라는 게 포인트입니다. 그래서 문지르다 라고 하는 의미는 없습니다. 예문을 보시면 알 거예요. 자, 이 두 개는 拭く랑 바꿔 쓰셔도 상관이 없습니다. 닦다라는 의미는 같이 쓸 수 있습니다. 자, 이마에 땀을 닦다. 額の汗を拭う、額の汗を拭う、額の汗を拭う. 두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. 눈물을 닦다. 涙を拭う、涙を拭う、涙を拭う. 자, 이 문장은 拭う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시치미를 떼다, 모른 채 하다. 口を拭う、口を拭う、口を拭う. 자, 다음 치욕을 씻다. 恥を拭う、恥を拭う、恥を拭う. 자, 다음 마지막 문장. 오명을 없애다. 이럴 때는 拭う만 사용합니다. 汚名を拭う、汚名を拭う、汚名を拭う. 마지막 문장입니다. 악감정을 다 지울 수 없다. 悪感情を拭いきれない。悪感情を拭いきれない。悪感情を拭いきれない. 자, 이렇게 해서 오명, 악감정 지울 수 없다. 이렇게 사용할 때는 拭う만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거, 그리고 拭く와는 같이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. 拭く는 또 다음 시간에 간단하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お疲れ様でした。ではまた。